다음은 오늘의 주인공이신 홍보대사 참석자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성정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성정님은 옥천이 낳은 배구스타로 프로배구 KB손해보험 스타즈를 거쳐 현재는 우리카드 우리원에서 선수로서 맹활약 중이십니다. 요요미님 참석하셨습니다. 요요미님은 옥천군 디지털 관광주민증 1호 발급자이며 월드스타 연예대상 가요부문 인기상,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 성인가요 신인상을 수상하는 등 인기 절정 최고의 가수로 활동 중이십니다. 김태웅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태웅님은 KBS 전국노래자랑 인기상을 수상했으며 MBN